진다.
못났다.
못난다.
못났다 디비가 못났다.
3천 원씩 되는데도 안 되고 나는
삼천 원치 되는데도
어.
꼭 그.
욕심진다고 고 그거 또 했는 게
참 잘했다 뭡니까?
꼬라지 한다고 그래.
꼴감 뜬다고.
어.
아니 계산을 못해서 그랬다니까.
꼴값 뜬다고.
이제 이제 열시 돼서 못 가겠지?
아니 기사 계산
아니 가야 돼.
너무 양이 많아가지고
응.
예.
응.
너무 많아 셀라기 싫어가 그냥 삼천 원씩 받으려고.
아.
아이고 못됐다.
가.
뭔데 자꾸 퉁퉁거리노?
근데 나
노래 불러라.
아, 노래 부르기 싫은데.
여기 아줌마 300원 넣었어요.
아니, 안 넣고 안 할란다.
안 늦, 안 늦던데.
가만있어.
아니 그러면 안 되지. 경우가 아니지.
그래, 역사도 있는데.
어.
맞지?
어. 패를 만지놓고.
어머!
근데 없다.
나도 없던데, 칠은.
아, 이거는 가져가야지.
예.
그거 놔줘가라.
한 개 찍기도.
요새는 이등까지 간다.
예, 그 택시
자,
아 고맙다.
쌌다.
나도 말썽이야.
나 이거 이거 가가면 큰일 난다.
가,
내 옆에 들어줬다. 어.
배터리
어.
빼들어주는 것 같더라, 그거.
다 했나?
폐지.
다 했어.
하나씩.
다 했어. 그래도,
자, 꼴 못 보네.
그렇지.
아, 고도리 한다고 저리 먹는 데가.
아, 아니 네가 그거 소리 한다 아이가.
어?
그래, 이제 깨줄래, 이제.
끝난다 깬다고.
그래, 이제 고들이 뭐라고 이제 앞길로 맞겠다, 이게지.
아이고, 음, 아웃킬로 말함이.
그래. 그래.
육천원 놓쳤는데, 뭐.
마구도. 그래. 300원이라도 뭐야 될까 이가.
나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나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
왜 박을 안 쓰고 일하나 너거나.
잡사. 나 박쓸기라.
그래, 이제, 이제 박 쓸게.
나 박쓸기라.
응. 빨리 쓰라 쓰도 박을.
이거 하면 고도리 아이가. 아이씨, 박 썼다. 자.
그래, 나도 박 쓴다.
이제 지 고없다, 이제.
그래 쓰라 쓰라.
네, 쓴다.
왜 그거 없나?
음, 고도리 하는데?
네.
아 그래?
응. 이제 고마해라.
이제 3점,
3점 600원 줄게.
아이고야 아이고 600 같은 소리하고 있다.
6, 7점, 6점.
이거야, 더 주, 더 주, 더 줄까?
오 6점 1200원씩 아이고야.
네. 괜찮아, 준다, 준다.
고양이 때문에 치가 없을 낀데. 아주 시끄러워.
아이고.
6점?
못나.
어 1200원.
하나.
1200원.
못나.
어 300원.
둘, 넷, 여섯, 여덟, 열.
본전했네.
300원.
누가?
내가
자기 본전이야?
300원 탔어 내 거.
이게 2만 원이다.
300원 다 타, 타고, 저 타이소 300원.
무슨 2만 원이다.
무슨 그런 소리를 합니까? 첩복해갖고 본전했다고.
이거 물 데워줄까? 물 좀 만들어줄까?
아, 그 사품 다 하고 이제 앉아가고 또 하고 합니까?
열시 다 돼가는데 안 만들어도 되거든.
저러면서 뭐라 하잖아. 가지 말란다.
아, 이제 돈까스 만들고 있는데.
그러고 그래 뭐야.
야는 가고 우리끼리 해야 돼.
응.
예.
그 열시까지 할 거면 말없노?
그래.
아니,
그래 보고 싶어. 내일 못 온다고.
망쳐 매시고.
손이 근지러워서.
망쳐 매시고.
손이 간지러워서 그런단다.
아, 손이 근질 병이 있어갖고.
아,
난 곧
아니, 망쳐 매시고.
나도 고다.
팔아라.
팔아라.
하라라.
팔아라. 많이 팔아라.
어, 없을 기야.
자, 그래. 안 들어올게.
강의 얼마나 많이 들어왔으면
많이 팔아라.
그래.
세상에 저 강의 안 한다. 하긴 하다 아까 그러다.
칠다가 또 돈다, 저때 다.
할까?
어.
저 초 떠었네 또.
줘.
사.
아이고, 길이 저리 잘해준다,
아따.
그래.
이가.
저래 해줘야 자꾸 오지.
아이고.
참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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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응, 응.
Thank you다 thank you.
아니다.
음, 음.
해라.
어디 갔노, 나는? 이거를 먹을까 말까 싶네.
먹지 마라, 먹지 마라.
먹지 말까?
응.
응.
그래, 말고.
비.
왜 해?
아,
말하면 되네.
비, 가,
요새 하도 말 잘 듣네, 나.
응.
음, 요새.
비야, 그래, 바로.
이 집 누집 하던데 그런 말을 잘 듣노.
음.
그러니까, 아이, 아이고.
사야.
주인 말로 안 듣네.
주인 말안 듣네. 내일 데리고 다니면서 알아 좀 교육시켜 보이소.
패, 패야 되다, 패.
그래, 아이.
해야 되네, 해야.
그래, 매매를 하든지.
음.
사무 받는다.
그러면 이거 줄까? 예, 옆집에는 뭐를 들고 그래, 고 이래 샀는 거.
주지 마라. 나는 잘 들었지.
어?
난 칠 들었지.
아, 칠 들었나, 진짜?
아이고, 나 저 처먹을 고맙네.
음, 아, 이거
사.
자, 한 개 줘봐.
상단을 해야지.
아이고야, 쌈 뺏길 뻔했네, 이거 무슨.
엄마 잘 줬네.
그러니까. 내가 참.
아이고.
칠 나왔다.
아이고!
음, 이거는, 이거는 요 있어야 되는 거지.
아, 그렇지.
아이고.
칠이
칠은 미,
또
새끼.
미, 미 건데 뭐.
미끼가.
니 뭐라.
어, 없으나 물기다. 나 천천히.
아, 내 먹게.
어, 니 뭐라 그래.
어, 저 난리 났다.
어디?
어. 아, 아, 이자가 칠이 있는데 싸겠다, 야.
물? 없나지? 칠이네.
어.
어, 아무도 없다, 이 말이가.
그 집이라 이 말이가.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그러면 폭탄이다 말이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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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한번 이렇게 올려봐봐.
뭐야, 진짜 없다.
그게인가? 다, 다 됐는지.
그러면 7이가 왜?
아니지, 칠 아니다.
아, 이런다. 칠을, 뭐야, 칠 나빴다.
한 개씩.
났네.
칠하기 전에 나빴다. 또 박시다.
아, 이런 데가 어딨노?
1, 2, 3, 4점.
사점. 어디 있노?
아.
미쳤나.
4점.
어? 어떤 건데?
불이 너무 셌던 것 같는데 한번 보이소.
왜?
300원씩 타라.
응. 그래 불이 셌던 것 같아요.
300원씩 타라. 이 집도 타라.
불이 쉬었던 거 잠깐만 돈가스 끝났어 새까마더라.
내가
돈가스 끝났어. 마, 안 먹게.
아버지가 돈- 돈가스 아버지 깜빡이더라.
뭐 먹었다, 야.
그래 아버지 깜빡 새까마더라.
그래, 이제, 그래.
저래도
저게,
불이 너무 세서 그래 생겼네.
아니, 불은 온도, 저거를, 저거는 빨리 꺼내야 되네.
음, 저거는 작은 기라서 그렇나.
어, 온도는 딱 정해져 있거든.
어, 어.
다 나갔나?
몰라가.
첩복 해갖고, 씨.
첫번 누가 했노?
칠 아무도 못 묻네.
어.
내 묻겠네 이제. 말이제.
맞나?
말이다.
칠은 물 여가도 없이, 그 햇빛다, 이가.
응.
수도했겠다, 이거.
그래 칠 먹고 싶으면 우리 써도 백겠다.
아이고, 참나, 고다.
노래 부르시고.
팔아라. 칠 한번 물 때까지.
말인게네 참.
자.
칠을 안 들어.
오! 칠 들어왔다.
200원 누가 안 줬노?
나 200원 줬다, 금방.
어떡해?
200원 주이소.
어, 200원 줘야 되나?
짜치.
뭐라 카네, 저.
몰라.
아, 지기끼다. 저라다.
아이씨, 싸라.
와, 사람아.
치료를 내끼라니까.
그렇네, 그래.
칠 가지고 연명하는 것 같다.
응.
그러니까네.
연명하고 자꾸
연병을 하네, 가까워. <laughs> 나는 참 연병한다.
피박 써도 해결되고.
쪼까 하나 들고 오갖고, 들었다고, 고 해갖고.
예습이다. 고 해야지.
아유, 씨,
조카 들었으면 고해야지.
그렇지.
오, 봐라.
어.
음.
어. 어허.
에헤, 그걸 또 자르나.
어허. 정답을 뺏어야 아, 여기 있다.
나도 조카 있다. 니만 있나.
내가 들어가야 되는 게 맞아.
이 뭐야?
들어가야
백피.
그래야 되는 거야?
자, 또 니무라.
아, 좀 이따 먹게 그건 잘린 거라서.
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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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뜸부.
아헤. 겁나네, 겁나.
그렇지.
뭔데?
이제
또, 또 이점이가
이점, 이점.
안돼 아이소 강박 피박 될라.
불안하네.
음, 저거 차한테 주면 줘야지.
광치라.
주지 마라.
광 안 치나?
왜?
광박 피박 되려고.
강광을 면해라.
그래.
몰랐고.
아, 같이 쓰려고?
응, 같이 써야지.
아이고, 참말로.
참.
치는 난 안 쓴다, 이가.
그렇지.
이거 봐라.
그래, 몰랐고, 고 해라. 지금 누가 나나?
미쳤나? 2, 3, 4.
왜? 강박 비방이라고.
강박 피박.
그래, 4, 4, 16점씩.
아, 16분 주면 되지, 말라고.
내가 삐긴나.
그래.
돈가스 태워갖고 있지.
그래.
돈가스, 돈가스.
그 아버지 갑방 됐으니까 심장 상했다.
성의가, 성의가 그래 없어갖고, 말라가 해준다 카노.
말만 했네. 아, 정말 삐긴나. 아, 정말. 하나, 둘, 세 개.
성의가 없어서 그랬다.
200만 예 좀.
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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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리.
실은 내가 다 먹는데.
돈가스는 돈가스 집에, 통닭은 통닭 집에.
음.
어?
아니, 우리 아저씨 저녁에 와서 간,
가.
팔아라.
간식 좀 먹으라고.
저, 저거를 지기 삐끼다.
그래도.
가.
아, 칠도 없다.
팔으라고?
그렇지.
팔 게 없겠다.
그걸 알지. 누가 쓰인데?
여기서는 이거, 그래, 나 고지.
아 그럼 그 파, 파는가?
한 개, 두 개, 세 개.
음, 음.
얼, 광박이네.
그래, 그 강, 뭐 강도 많이 들었네. 음, 잘된 지구세 강도 많이 판. 저 집 뭔간데 돈 따가 누가 집 보내준다.
그래.
돈 주고 가면 되지.
안 되지.
아, 그래, 돈 주고 가라.
돈 주고 가면 되지. 안 돼.
니야, 10시나 11시나 똑같은 거 아니야?
안 돼. 아니야. 주차장이 없어.
그래, 난 그래야
어, 어.
아니 택시 타고 가라니까 택시비 줄 택시비 줄게.
조용히 안 하나?
아나, 그래도,
아이고,
아 없어요 없어요.
그래도 뭐라.
그거 먹고 택시비 수라.
없어요.
없다, 우리 다 없다. 저것도 없는데 했다.
예.
칠하고 내하고는 상관이 없는, 디비 가던가.
얘 떠마 치라 아이가. 아이고 이 꽃
비스무리하네.
사천이네, 사천.
고추장게.
칠이가 이거, 칠이네.
음, 내 칠이 없는갑다, 얘.
그거는 이제 칠도 없이 안 또 지나.
나 칠 나올 때 됐다 쪽 해보이소.
빼갖고, 음,
칠 아니다.
움직하나.
맞네. 왜 이렇게
아이, 싼데.
싼다.
기분 나쁘게.
아이, 1200원이네, 뭐.
상당히 기분이 나쁘네. 꼴랑 천, 천이백이네.
그것도 꿀입니다. 어, 어 먹어. 나 쪼개를 했더만, 아우,
오, 이게, 이게 무슨
아니, 내, 내
손 거봐라.
일이고.
여운지 모른대.
누가?
<laughs> 우리 신랑.
자, 무엇을 줘야 잘 줬다고 소문이 팍팍.
안 줘도 됩니다. 깨지만 마이소 내 거.
음, 예.
아, 이건 있나?
건들지 마까. 자꾸, 아, 예, 건드려 봤네.
건드리네, 아가.
근데 예.
그래도 홍단 좋네. 그렇지.
나 박나름?
잘했어요.
이거 줄게.
육인 얘기하네.
하나.
여기 없어야.
고!
이것은, 이것은, 이것은 뭐 강하고로 줘봐라. 눈에 보이는 게 없다, 이제.
그거 칠한 게 못하고 눈에 뵈는 게 없나?
네.
어, 그래.
용심아.
어머, 이거 뭐면 싸는데.
칠모, 그, 그거 뭐면은, 어, 어.
비몸은. 안 싸네. 희한하네. 안 싸네.
안, 안, 내가 안 들었었는데, 싸야 되는데, 그래.
안 들고 주습니까? 나 쌍피 들은 줄
그렇지.
닮으면 싼디.
알았더만.
아니지.
에이.
아이, 큰일 났네, 이거.
계산 차원에.
응.
아, 싸는데. 안 싸네.
뭐, 싼다 사고라네. 자, 이것은, 이것은, 이것은.
희한하네. 칠무면 청단이네.
초다이다. 칠묵고
아,
귀신!
초다이 없노.
칠무면 초단이네.
100원.
네가 받, 받아라, 밥.
아니, 니 100원 줄라고 100원씩 또.
어.
내 이게
나 100원.
이래, 씨, 이걸 못 나눠.
니가 거 아니, 안 봐.
아이.
나도 줄게.
내가 바꿔줄게.
또! 망설이지 말고 이리 돌아.
이 뭘 이거를?
내 끼다.
니 못났다 하필이면 이거 디비가.
어, 나 낫다 그러.
아하.
막판에는 안 주나?
오, 준다.
줘야지.
싼 거는 준다.
막판에 안 주나?
돈, 돈, 돈이라도 좀 더 줄까?
어, 이천원 바꿨어.
1, 2, 3, 4, 5, 6, 7, 8, 10점.
자,
야, 막판에 많이 했다,
나는 진짜.
예.
야.
그래.
백원 줄게 거. 자, 자, 아까 전에
안 줬다, 어.
나는
그거 쪽.
칠열, 칠열 먹으면 싼.
야, 칠열이 딱 붙어 댕겨.
7열열.
응.
나한테.
어, 뭐나?
그렇네.
응.